네. 아스나위. 자, 두아르테가 주고 아스나위 쪽으로 빠져들어온 아스나위.
자, 들어갔어요!
아스나위 반대쪽 슛! 골이 골! 동점골 기록하는 안산그리너스 최건주의 골이 나왔습니다.
와, 이 아스나위 선수가 갖고 있는 그 순발력, 민첩성, 이게 정말 그대로 나왔던 장면이고, 최건주 선수 역시도 그 민첩성과 순발력 만만치 않죠.
네.
두 선수가, 두아르테 선수까지 해서 두 선수가 만들어낸 합작품입니다.
그렇습니다. 두아르테 그리고 아스나위 최건주의 마무리. 뭔가 조짐이 이제 골이 만들어질 것 같다라고 우리 박찬 해설위원께서 <laughs> 말씀을 하셨는데 결국은 아스나위, 두아르테, 최건주의 마무리로 이어집니다.
네.
자, 1대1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상민이 주고 다시 이상민 가운데로. 자, 짧게 줬습니다. 왼발 슛!
자, 들어갔어요!
골! 이상민!
와! 역전골!
역전골입니다.
네.
2대1로 달아나는 안산그리너스.
아, 근데 이 상대 미드필더들 좀 더 뒤로 물러나게 만들었던 것, 거기서부터 이 찬스가 생길 수 있었는데, 아, 이상민 선수 정말 잘 때렸습니다.
네, 자, 이상민의 시즌 5호 골이 나왔습니다. 아, 구석을 파고드는 날카로운 슈팅이었습니다.
이건 네, 각이 완전히 열려 있었어요.
안산 정말 강하네요.
네.
자, 이 골은 이제 안산으로 하여금 굉장히 여유를 또 갖게 할 겁니다. 전체적인 경기도 좀 리딩을 해가고 있었는데요.
근데 어떻게 보면 결국에는 유리한 흐름을 가지고 있었을 때 실수가 좀 잦은 편이었고, 자,
자, 송진규가 티아고에게.
잘 넣었어요.
자, 이준희입니다. 이준희 반대쪽 낮게 김경준의 패스 연계 원터치로 슛!
자, 들어갔어요!
골! 결국은 송진규가 골을 기록합니다. 아, 오늘 이 성실한 플레이를 펼치면서 경기장을 훑고 다녔는데 골까지 기록합니다.
네. 아, 근데 진짜 티아고 선수 이번 한 번의 플레이는 정말 좋았습니다.
<laughs>
이 백힐로 내준 패스는 정말 센스가 있는 패스였고, 네, 여기서 만들어가는 작업들이 다 너무 정확해요.
네. 자, 김경준의 패스 연결, 다시 원터치 패스 연결 받아서
선수가 원터치로 다시 송진규 선수한테 주는 이 플레이가 너무 좋았어요.
네, 최건주는 이렇게 되면 오늘 한 골 한 개의 도움.
자, 근데 부산의 수비가 또 이렇게 흔들리는데요. 이렇게 되면 지금 3골이나 실점을 하면서.
찬란한 위상을 전국에 드높여 승리의 여신은 언제나 우리 편. 가는 길이 험난해도 절대 쓰러지지 않아. 최강 안산.